안녕하세요, 이현아 씨입니다. 이십육 년도에는 처음으로 인사드리면서 올해는 이천이십육 년 병오년 대박나는 띠 중에 일곱 번째 잠시 휴식이 필요한 띠와 나이에 대해서 얘기를 해보려고 하는데요. 이 띠분 말고도 다른 분들의 뭐 상담이나 문의사항 있으면 이현아 씨한테 문자나 전화 주시면 언제든 상담해 드리겠습니다. 잠시 휴식이 필요한 나이와 띠. 첫 번째 서른일곱 살 경오생 말띠분들, 두 번째 마흔네 살 계해생 돼지띠분들, 오십칠 세 경술생 개띠분들, 육십오 세 임인생 범띠분들입니다. 이분들은 상반기에는 문서, 투자, 사기, 금전적으로 모든 걸 다 조심하셔야 돼요. 각별한 주의가 필요해요. 말띠랑은 좀 작용이 반대로 이-, 이루어지기 때문에 손해가 많이 따르는 해이거든요. 그리고 상반기 쪽에는 특히 더 조심을 하셔야 돼요. 이때 조심하지 않으시면 큰 해를 끼칠 수가 있어요. 그러니까 모든 거를 다 내려놓고 지금 가지고 있는 내실만 잘 다져도 뭐 흐트러짐 없이 갈 수 있을 것 같아요. 화의 기운이 너무 강하고 세기 때문에 모든 걸 다 조심하셔야 돼요. 또 사람 만나고 대인관계 하시는 것도 신경 많이 쓰셔야 돼요. 대인관계 잘못하셨다간 일로절로 엮여서 어디든 가실 수 있어요. 경찰서도 갈 수 있고 검찰도 갈 수 있고 법원도 갈 수 있고 여러 일이 많아져요. 싸움도 많이 생기고 하니까 신중을 많이 기하시고 현재 지금 사시는 거에 만족을 많이 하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. 올 한 해 동안은. 상반기에는 특히 더 조심하고 하반기로 가면 갈수록 기복이 심한 분들도 있겠지만 안정을 찾아가시는 분도 있어요. 기복이 심한 분들 같은 경우는 그 상반기에 벌어졌던 일을 하반기까지 끌고 갈 수 있으니까 그때는 더 조심하셔야 될 것 같아요. 근데 만약에 이제 상반기 얼추 치렀고 하반기에 그런 운이 적다. 그렇다고 해서 안심은 하지 마세요. 그래도 조심하고 차근차근 가셔야 할 필요는 있어요. 건강도 은근히 많이 신경 쓰셔야 돼요. 이런 일 때문에 스트레스로 인해서 본인의 방향, 행동까지도 다 흐트러지는 상황이 돼버리기 때문에 신중을 많이 기하셔야 돼요. 이게 다른 사람이 보면 쉽다 쉽다 생각할 수도 있지만 어려운 사람들은 굉장히 어렵게 갑니다. 그러니까 함부로 쉽게 막 일로 절로 간다고 생각하지 마세요. 이게 속도를 빨리 낸다고 해서 좋은 게 아니고 천천히 가, 간다고 해서 좋은 게 아니에요. 자기만의 속도가 있어요. 그 속도를 맞춰서 가는 게 가장 중요하고, 내가 뭐 휴식이 필요한데 뭐 하, 상반기에 끝났어. 이제 괜찮겠지. 어, 난 할 거야. 그러면서 막 하셨다가 오히려 더 피해 보시는 분들 종종 계십니다. 조심하셔야 돼요. 나 자신과의 싸움도 되게 중요합니다. 내 자신이 지금은 잘 됐다고 생각해서 아 이제 해보자 할 수도 있는데 이게 안 될 수도 있어요. 이럴 때는 하나부터 열까지 다 해가 될 수도 있는 상황이 많아져요. 그럴 때는 신중을 많이 기하셔야 돼요. 괜히 어, 나 괜찮아 이제 해도 돼 그러고 했는데 처음에 기운이 좋아. 돈이 따라왔어. 아, 잘 됐다. 이제 더 해보자. 나중에 더 큰 일 생겨요.
그냥 올해는 좀 쉬어간다 생각하고 본인이 갖고 있는 거 차곡차곡 잘 다져서 해가 되는 게 없게끔, 손해보는 게 없게끔 하시는 게 오히려 더 도움이 돼요. 이런 일로 인해서 본인의 건강을 해치는 사람 많아요. 과도한 스트레스 때문에 혈압도 올라가시는 분 있고 심장에 물이 와서 쓰러지시는 분들도 있고 피곤의 누적, 스트레스의 누적이 굉장히 큰 해일 거거든요. 휴식이 필요할 때는, 이럴 때는 꼭 쉬셔가는 게 좋아요. 괜히 무리했다가 병원에서 시간 보내는 일이 더 많아져요. 그러시면 본인도 스트레스지만 가족도 전부 다 스트레스예요. 지치고. 그러면 금전도 잃을 뿐더러 본인의 건강도 잃으면 이걸 다 이겨내고 나서 본인이 할 수 있는 게 없어져요. 오히려 더 안 좋을 수가 있으니까 마음 편하게 생각하시고 올해는 좀 내실을 다져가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. 삼십칠 세 경오생 말띠분들, 뭐 이제 이분들은 나이가 있으시니까 아직 젊으니까 이직도 있고 뭐 퇴사를 해서 뭐 자기가 뭐 스타트업이나 뭐 이런 것도 해보고 뭐 해보신다고 막 하시는데 그런 거보다는 그냥 현재에 충실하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. 괜히 잘못했다가는 오히려 머리 아픈 일 더 생기면 본인이 본인 자신을 이길 수 없고 컨트롤할 수가 없으면 진짜 막말로 얘기하면 자살한다 소리도 잘못하면 나올 수 있어요. 본인이 컨트롤 못하고 잘하고의 차이가 굉장히 커요. 그런 거 신경 많이 쓰셔야 될 것 같아요. 사십사 세 계해생 돼지분들, 이분들도 자영업 하시는 분들 많을 거고 사업하시는 분들도 많을 건데 사업하시는 분들도 계약이나 이런 거 되게 신중하게 하셔야 될 것 같아요. 지금 현재를 그냥 꾸준하게 가시는 게 나은데 무리한 계약과 투자가 오히려 내 발등에 돌, 돌이나 망치질하는 격이랑 똑같아요. 이게 화의 기운이 많이 들어오고 쉬어갈 때는 조상의 도움, 도움도 쉬어가는 시점이 있으니까 그걸 잘 찾으셔야 돼. 그냥 막무가내 막 하셨다가는 오히려 더 커져요. 사업하시는 분이나 장사하시는 분들은 대인관계도 굉장히 중요하거든요. 그 대인관계에서도 문제가 많이 생겨요. 그게 대인관계로 인해서 휴식이 필요한 시점에 뭐 투자를 하거나 뭐 이렇게 하게 되면 오히려 그게 악이 돼서 독이 돼서 돌아오는 경우가 많거든요. 그래버리면 있는 것도 다 잃어요. 가지고 계신 것도 다 잃어버리면 처음부터 다시 시작해야 되는 시점이 되는데 그 시점에서 본인이 다시 원점으로 올라갈 때까지는 굉장한 시간도 걸리고 돈도 많이 필요하고 하기 때문에 본인이 더 힘들어져요. 그런 거를 본인이 좀 컨트롤 하셨으면 좋겠습니다. 오십칠 세 경술생 개띠분들은 이제 자식들이 출가를 할 때고 본인들도 이제 어느 정도 기반을 정리가 돼 있고 다져져 있는 시점이기 때문에 본인들의 노후 생활을 위해서 준비하는 시점이 다가오는 이 시기이기도 해요. 이럴 때 굉장히 조심해야 돼요. 요새 특히 보이스피싱이 다방면으로 많이 떠 있기 때문에 요때부터 시작해서 나이 어르, 나이 드신 어르신분들한테 많이 활성화가 돼 있으니까 조심을 많이 하셔야 될 것 같아요. 뭐 대인관계에서 뭐 다단계도 대인관계에서 오는 경우가 많은데 그런 것도 많이 신경 쓰고 조심을 하셔야 될 것 같아요. 그 사람이 돈을 벌었다고 해서 본인들도 돈을 버는 게 아니에요. 운이 따라오는 사람도 돈은 벌겠지만 거의 다단계나 보이스피싱은 망하는 길의 지름길이고, 그런 사람의 대인관계로 인해서 본인들의 일생이 망가지고 상황이 망가지기 때문에 오히려 가정의 불화도 더 많이 생기니까 조심할 필요가 있습니다. 육십오 세 임인생 범띠분들, 이분들은 건강을 좀 특히 많이 신경 쓰셔야 될 것 같아요. 휴식이 필요한 시점이기도 하지만 지금까지 쌓아온 거를 잘못하면 한 번에 잃을 수도 있어요. 단계적으로 잘 하셔야 돼요. 노후가 많이 준비 안 돼 있, 안 돼 있으신 분들은 아직까지 일도 하셔야 되고 준비를 많이 하셔야 하기 때문에 주변 사람들이랑 대인관계가 소통이랑 그런 게 많이 중요하기 때문에 이런저런 돈 얘기도 많이 하시고 보증이랑 뭐 이런 얘기도 많이 하실 거예요. 이런 거 특히 조심하시는 게 좋아요. 어르신들이 뭐 진짜 믿는 사람이다, 괜찮다 하셨다가 믿는 도끼에 발등 찍히는 경우도 종종 있으니까 항시 조심하시고 그런 일로 인해서 건강을 많이 해칠 수 있어요. 이 시점에 건강 해쳐서 편찮으시면 지금 백 세 시대인데 육십오 세 한창일 때 건강해지시면 진짜 힘들어요. 본인이 어떻게 갈 수 있는 상황도 안 되고 그러다 보니까 지치는 현상들이 많아지니까 항시 건강 조심하시고 사람 조심하시고 휴식하는 이 시점에서는 그냥 내실만 잘 다지셨으면 좋겠습니다. 나머지 더 궁금한 사항이 있으시면 이현아 씨에게 문자, 전화, 상담 부탁드리겠습니다. 지금까지 이현아 씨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